저희 회사는 불꽃 감지기를 제조해서 소방 이 현장에 판매하는 업체라고. 왼쪽에 있는 불꽃 감지기는요, 일반적으로 적외선 3파장 불꽃 감지기, 요거는 UVIR 타입 불꽃 감지기인데요. 저희 회사는 이걸 내압 분진 방폭으로 해서 다 가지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쪽 제품은 이제 CCTV 일체형 불꽃 감지기라고요. 카메라와 불꽃 감지기를 접목시켜서 KFI 소방인증까지 받은 제품으로, 요 두 제품 또한 UVIR 타입, 적외선 3파장 IR3 타입을 적용을 했고요. 요 두 모델 또한 내압 분진 방폭을 갖고 있고 소방산업기술원의 그 형식을 다 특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사실 그 소방 화재 수신기로 신호가 가고, 그 관리자나 뭐 관리자 자리나 아니면 경비실이나 이런 데서 이 현장을 직접 안 가도 아 이게 동작을 했을 때 오동작인지 아닌지 판단도 되고요. 혹시 화재가 나도 화재 전후가 녹화가 되기 때문에 화재 원인도 조사가 가능합니다. NVR이라는 장비를 써서 녹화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예, NVR은 4채널부터 32채널, 16채널, 64채널까지 있고요. 요게 이제 녹화가 상시 24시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녹화 장비에 따라 이거 하드 용량에 따라 틀려지고요. 보통 15일에서 30일 정도, 뭐 앞부분은 자동으로 잘리고 30일치가 계속 녹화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마치 자동차 블랙박스처럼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요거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반 화재와 특수한 그 수소 화재를 같이 감지하는 불꽃 감지기고요. 요거는 그 영상이랑 불꽃이랑 이 모델과 비슷하게 같이 들어가 있지만은 수소불까지 같이 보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요거는 일반 불꽃 감지기에서 수소 불꽃이랑 같이 적용을 한 겁니다. 여기 보시면은 실제로 소방산업기술원에서 이게 이제 수소 화재인데요.
여기 영상.
요거를 직접 30m 거리에서 테스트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형식 진행 중인 제품이고, 국내에서는 최장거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영상에 나온 거는 30m 거리지만은 실제 다른 회사들은 이게 이제 30m가 15m로 수소로 불을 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더 넓은 화각과 더 먼 거리에서도 수소불을 감지한다고 보시면 7월 말이면 형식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적외선 3파장식 열화상 카메라 접목돼 있고 실화상 카메라랑 같이 접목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실제로 이제 화재가 나가 되면은 이건 이제 데모 영상인데요. 데모 프로그램으로 된 영상인데 예, 이런 식으로 동작하면은, 불꽃 감지기가 동작하기 전에 온도를 확인해서 화재가 일어나기 전 상태를 점검할 수 있습니다. 예.
다시 한번.
이 불꽃이 감지기 되기 전에 이 열화상 카메라로 인해서 얘가 온도가 얼마, 평균 온도가 뭐 예를 들어 30도인데, 우리가 50도 세팅 이상은 위험 순위로 본다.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MVR 소프트웨어 장비가 요 장비도 따로 있습니다. 그걸로 이용해서 화재 징후 전후를 이제 판단하게 되는 거죠. 위험하다, 안 위험하다 판단을 미리 화재 전에 할 수 있는 겁니다. 저희가 이번 달에 형식이 들어갈 것 같고요. 8월 말 정도면은 시제품이 나올 것 같습니다.